마법 사건 사고 처리팀, 지금 당장 이 장소로. 마법사들의 학구열은 대단하죠. 당신도 알게 될 겁니다. 마법사들은 하나같이 호기심이 많더군요. 더 이상의 사고는 용납하지 않습니다. 최대한 빨리 가고 있습니다. 마법 사건 사고 처리팀, 지금 당장 이 장소로. 이런, 이것만 다 마시고 가죠. 이런, 방금 막 식사를 하려던 중이었습니다만 제 아몬드 수갑을 풀 수 있는 쿠키는 없습니다. 당신을 마법 행정규약 위반으로 체포합니다. 이런, 또 사건 신고가. 사건 발생 위치 보고해. 더 이상의 사고는 용납하지 않습니다. 이제야 한숨 좀 돌리겠군요. 이제 더 빨리 도착할 수 있겠어. 마법 사건은 신속한 처리가 중요합니다. 이 틈에 식사라도 해야겠군요. 이런, 호출이군요. 가보겠습니다. 마법 도시는 사건이 끊이지 않는 곳이죠. 마법 사건 사고 처리팀 팀장 아몬드맛 쿠키입니다. 아, 잠시 쉬고 있었습니다. 무슨 일입니까? 출동하면 됩니까? 아, 아니군요. 또 호출인가. 먼저 가보겠습니다. 내 수갑은 절대 풀리지 않습니다. 마법 사건 사고 목격 시 반드시 현장을 보존해 주십시오. 사건 장소는 어딥니까? 저와 같이 가주셔야겠습니다. 마법 사고라고요? 지금 갑니다. 제 시간에 식사를 했던 게 언제인지. 또 늦은 건 아니겠지. 현장 도착했습니다. 당신을 체포하겠습니다. 모두 수고하셨습니다.